시작합시다. 자, 이제 삼각형의 무게중심입니다. 삼각형의 무게중심. 자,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정의가 뭐고? 삼각형 무게중심의 정의는 어? 세 중선의 무슨 점? 어, 교점. 이 녀석을 지금부터 뭐라 부른다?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 부른다. 그럼 중선이 뭐였는데? 중선이 뭐였지? 중선 했을 텐데 앞에 중선 정리하면서 꼭지점에서 어, 대변의 중점까지 이었는 이 선분을 우리는 무슨 선? 중선이라 불렀다. 자, 그럼 또 여기도 무슨 선? 중선. 그리고 여기도 중선. 이렇게. 이 세 중선의 교점을 지금부터 뭐라 부른다고? 무게중심이라 하고 보통 G라고 쓴다. Center of Gravity, 중력의 중심이라 해서. 자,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을 삼각형 무게중심의 정의다. 그러면 정의니까 그냥 받아 들이시면 됩니다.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했었지만은. 자, 그럼 여러 가지 성질들이 있다. 그 첫 번째가 꼭지점에서 변까지 이르는 거리비가 몇 대 몇? 어, 이 대 일. 그럼 녀석도 몇 대 몇? 이 대 일. 이 녀석 몇 대 몇? 이 대 일입니다. 쪼갈라진 여섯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다 뭐하다? 음, 같다. 얘가 바로 이제 성질이었습니다. 어, 괜찮지? 자, 그럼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이 논증 기하를 가지고 우리는 한번 해보자. 자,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제 좌표계를 데리고 오자. 자, 이 녀석의 점의 좌표를 뭐라 부르고 엑스 원, 와이 원이라 하고, 이 점의 좌표를 뭐라 부르자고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하고, 이 점의 좌표를 뭐라 부를까라고 하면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하자. 자, 그럼 무게중심을 한번 그어보면, 자, 이 점의 무게중심 좌표를 G라고 하자. 자, 그럼 일단은 결과치 먼저 적을게. 무게중심 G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면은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콤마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다. 이렇게 두면 되겠다. 자, 그럼 일단은 얘는 외워야 될 식이다. 자, 그러면 이제 증명합시다. 왜 그렇게 됩니까? 증명을 한번 해보자. 자, 얘들아, 요 점을 우리는 무슨 점이라 불렀지? 이 두 변의 무슨 점? 중점이다. 중점이기 때문에 둘이 더해서 뭔띵 하면 되는 거야? 반띵을 하면 된다. 그럼 너 이 점의 좌표를 난 M이라 두면 너는 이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엑스 투 더하기 얼마? 삼, 이분의 얼마? 와이 투 더하기 얼마? 와이 쓰리 이렇게 두면 되겠다. 괜찮나요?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배경 지식으로 꼭지점에서 변까지 이르는 거리비가 몇 대 몇? 이 대 일. 무슨 점 구하면 돼? 내분점 구하면 된다. 얼마? 아, 엑스 원, 와이 원에서 엑스 원, 와이 원에서 어디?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얼마? 엑스 쓰리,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이 점 좌표를 몇 대 몇? 이 대 일. 무슨 점 구하면 된다고? 내분점이 바로 어떤 점이 된 거라고? 무게 중심이라 하면 되겠네. 자, 그럼 무게중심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면은 이 대 일로 내분했습니다. 어떻게? 요래 곱하니까 얼마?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그리고 요렇게 곱하니까 얼마? 콤마 이 대 일로 내분했습니다. 이렇게 곱하니까는 와이 투 더하기 얼마? 와이 쓰리. 그리고 저렇게 곱하니까 와이 원. 아, 그래서 원래 있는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콤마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다 라고 하면 되겠다. 그건 괜찮나요? 자, 그래서 무게중심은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괜찮지? 자, 그러면 무게중심의 응용. 자, 응용입니다. 요번에 똑같이 또 삼각형 하나 그려보자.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면, 자, 너가 A, 너가 B, 너가 C인데, 자, 지금부터 우리가 몇 대 몇, M 대 N, M 대 N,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을 피큐알이라 할게. M 대 얼마? N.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을 P, M 대 N으로 내분한 점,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을 Q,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을 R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이 세 점, M 대 N으로 다 내분된 변 위에 M 대 N으로 내분한 세 점을 이어는 삼각형 피큐알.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은 과연 어디일까라고 하면 결과치로 먼저 하고 증명하자. 자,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이랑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랑 뭐하다고 위치는 같습니다. 자, 결과치다. 삼각형 누구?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랑 누구? 삼각형 누구? 피큐알의 어느 점? 무게중심이랑 위치는 어떻다고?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쉽게 말하면 중점, 중점, 중점 연결해서 만든 삼각형의 무게중심도 원래 삼각형 무게중심이랑 위치가 뭐하다고? 같다라는 말이겠네. 자, 그러면 이제 증명을 하자. A점을 난 엑스 원, 뒤에 건 어차피 y니까 똑같으니까는 그냥 x만 하자. B를 우리는 엑스 투, C를 엑스 쓰리라고 하자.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럼 나는 피큐알점을 찾아서, 피큐알점을 찾아서 다 더해서 뭘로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거야? 삼으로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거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럼 P점 먼저 찾자. P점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면 엑스 원과 엑스 투를, 엑스 투를 몇 대 몇? M 대 N으로 뭐 한 점이야? 내분한 점이다. 맞니? 자, 그래서 M 더하기 N분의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 엔 엑스 원 플러스 엠 엑스 투. 이 녀석이 P점이다. X좌표만 찾고 Y좌표는 이제 X를 다 뭘로만 바꾸면 돼? Y로만 바꾸면 되잖아. 자, Q점 찾자. Q점은 똑같이 M 대 N으로 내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 곱하면 되니까는 엔 엑스 투, 엔 엑스 투 플러스 엠 엑스 쓰리. 자, R점의 좌표는 M 대 N으로 내분했습니다. 크로스로 곱할 거니까 엔 엑스 쓰리, 엔 엑스 쓰리 플러스 엠 엑스 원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나? 자, 무게중심 어떻게 구하기로 했지? X좌표 다 더해서 문띵하기로 해서 삼분의 일 하기로 했다. 맞니? 자, 다 더하자. 그럼 다 더하니까는 삼분의 일 할 거고, 다 더하면 통분은 다 되어 있네. M 더하기 N분의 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그러니까 이렇게 보자. 엑스 원, 엑스 원. M 더하기 N, 엑스 원. M 더하기 N에 얼마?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는 N, M 있네. 아, M 더하기 N 똑같이 M 더하기 N에 얼마? 엑스 투 더하기 요번 엑스 쓰리도 N, M. 아, 그래서 얼마? M 더하기 N에 엑스 쓰리다 라고 쓰면 되겠다. 기냐? 그래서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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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니까 결국은 누구만 남아? 삼분의 누구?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얼마? 아, 그래서 원래 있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랑 아, 변을 똑같이 M 대 N, M 대 N, M 대 N으로 나누는 아, 정확하게 다 똑같아야 된다. M 대 N인데 갑자기 여기서 M 대 N 되면 안 돼. M 대 N 그리고 M 대 N으로 나누었는 내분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랑 위치가 뭐다? 같다. 그러면 중점도 당연히 뭐 할까? 같겠네. 왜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여기까지 괜찮나요? 진짜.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 뭐 삼각형의 무게중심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러면 내용 끝.